행복한 baobab 코티지 가든 기대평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발표하는 방법은요, 각자 아이디 옆에 저희가 0부터 1 사이에 랜덤 값을 부여할 겁니다. 그 숫자가 제일 높은 1등, 2등에게 저희가 코티지 가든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디 옆에 랜덤 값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럭키 가이 1등, 2등은 누구일 것인가? 자, 1등 발표에 앞서서 네, 이제 1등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네, 그리운 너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2등 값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2등 값은 과연 레드님 축하드리겠습니다.